Face up 상태에서 척추 기립근을 분절 운동합니다. 자, 유연성은 좀 감안하시고요. 자, 뒤로 예, 이렇게 당기신 상태에서 하방으로 펌핑을 하세요. 그 펌핑 위치가 경추부면은 경추를 이완하는 거고, 약간 세우면은 흉추부가 됩니다. 더 세우면은 이제 요추부가 되죠. 예. 이렇게 해서 마디마디 분절 운동을 하는 겁니다. 자, 요추부, 흉추부, 경추부. 자, 유연성에 따라서 이 앵글이 좀 달라질 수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, 적정선에서 해주시면은 전체적으로 척추 기립근을 다 분절시킬 수가 있어요. 이렇게.